내가 씨발 <laughs> 유럽에서 돼지 뼈다귀를 뚫을 줄이야. 여기는 페렌치에크테르라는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많은 유럽에 오신 여행객들이, 장기 여행객들이 한국 분들인데 오랜 여행에 지쳤다가 한식이 먹고 싶을 때 유럽 여행 중 가장 최고의 한식집으로 손꼽고 있는 하나로 식당에 가는 중입니다. 아, 지금 저희는 여기 헝가리에서 한인 교포들 사이에서 한국식 찐맛으로 유명한, 그리고 모든 유럽 여행객들이 유럽에서 가장 넘버원 한식당으로 꼽고 있는 하나로 식당에 왔고요. 여기에서 지금 두 개 시켰어요. 하나는 여기 반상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반찬하고 해갖고 이렇게 정식처럼 이렇게 주는 건데, 그거를 감자탕 하나 시켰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저는 처음 듣는 메뉴인데 전인데 파닭전이라고 있어갖고 파닭전을 하나 시켰습니다.
야, 이거.
그래가지고
야, 이거.
왜? 이거 뭐야 이거? 닭고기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이 파전에 원래 원재료랑 해가지고는 굉장히 튀기듯이 바삭하게 튀겨냈는데, 야, 이렇게 만드니까 이런 맛이 나는구나. 그렇잖아요. 닭 껍질만 튀겼을 때 그, 그 크리스피하면서도 나오는 그 고소함이 있거든요. 그거랑 파랑 파전에서 이렇게 오는 것도 너무 바삭하게 잘 구워내서, 근데 간이 기가 막혀요. 간이. 양념장도 기가 막히고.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지금 되게 칼칼한 게 땡길 텐데, 어른들이 가끔가다 그냥 아유 그 음식집 그 식당 거기 칼칼한 게 맛있게 먹었네, 딱 그 맛입니다. 야, 여기를 왜 유럽 여행객들이 유럽 최고의 한식집으로 꼽는지 전 한 점으로 벌써 난 아웃. 들깨가루야, 들깨가루. 오. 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그냥 한국 정말 전통 있는 감자탕집이네. 응? 여기 사장님이 음식 철학이 정말 대단하시다 보니, 아우 이거 여기 그냥 우리나라 감자탕 맛집이야. 체인점 중에 조마루나 이바도미씨. 그거 뺨 치는데? 진짜로?
어, 어,
와, 고기 전혀 잡내 없고요. 그 고기가 얼마나 부들부들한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흐물흐물하게 그냥 바로 그냥 뭉개져요.
어.
이렇게.
이거 한?
감자탕 먹으러 와야 되는데?
음. 맛나다, 맛나다. 아니, 사실 이 감자탕이 오천 포린트, 한국 돈으로 이만 원이고요. 서비스 차지까지 하면 이만 이천 원이죠.
응, 응.
그리고 파닭이 육천 포린트, 이만 오천이백 원 정도? 한국에서 이 정도에 막 그 정도 받아 그러면 좀 비싸게 여길 수 있는데, 지금 이억 만리의 헝가리인데, 정말 어디 정말 맛집의 음식을 갖다가 그대로 재현을, 재현이 아니야. 그냥 이건 여기서 제대로 만든 거야.
진짜 맛집이지.
음. 그래서, 아, 진짜 명불허전이네요. 왜냐면 다들 너무 칭찬 일색이라, 에이, 그래도 유럽의 한식이 뭐 얼마나 하겠어.
근데
명불허전입니다. 뭐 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초심을 잃으시면 안 되는.
여기 웨이팅 많은 집이 될 것 같은 느낌?
음.
그죠?
지금은 한국 손님들 한 팔십 퍼센트, 헝가리 손님이 한 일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여기 소문나면 곧 역전됩니다, 여러분. 여기 꼭 한번 오세요. 내돈내산이고요. 여기서 뭐 서비스 음식 하나 받은 거 없는데 정말 맛있어요. 오십시오. 내가 씨발 <laughs> 유럽에서 돼지 뼈다귀를 뜯고 있을 줄이야. 헝가리 애들이 보면 아주 그로테스크하겠지? 음, 난 너무, 너무 행복해. 나 한국 사람이에요.